2025년 9월 27일 토요일 내일의 주요 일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내일은 휴장일이라 시장 관련 일정은 많지 않습니다. 다만 산업과 기업 활동에서 주목할 만한 일정들이 이어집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세계적인 로봇 연구자와 기업들이 참여하는 로봇학습 컨퍼런스 CORL이 27일부터 30일까지 열립니다. 국내에서도 관심이 높은 행사인데요. 로보티즈는 이번 자리에서 신제품 로보티즈 손을 공개하며 기술 경쟁력을 강조할 예정입니다. 또한 레인보우로보틱스는 최근 연구 성과를 통해 헤드램프 조립부터 가전 생산까지 이어지는 제조 자동화 확장성을 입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인공지능 기반 로봇 학습과 실제 산업 현장 적용 가능성을 조망하는 중요한 무대가 될 전망입니다. 이어서 증권시장 관련 일정입니다. 내일은 두 종목에서 의무보호예수 해제가 예정돼 있습니다. 스피어코퍼레이션은 총 발행 주식수의 약 8%에 해당하는 333만 2,400주, 그리고 차이커뮤니케이션은 약 4%에 해당하는 40만 주가 해제됩니다. 보호예수 물량은 단기적으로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투자자분들의 신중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9월 27일 주요 일정을 전해드렸습니다. 내일 휴장일의 일정은 현재로는 많지 않지만 로봇 산업의 미래를 보여줄 국제 컨퍼런스와 증시 이벤트가 예정돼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